자, 이 공격을 하실 때는요, 선생님이 가장 편안한 자세에서 내가 스윙을 이룰 수 있는 높이를 잡아주셔야 돼요. 자, 지금 거리를 잡으셨잖아요.
예.
다리를 뻗어봐요. 뻗었을 때 일정한 거리가 나오겠죠.
예.
자, 여기서 중요해요. 선생님 지금 상체 돌아가는 거. 자, 어떻게 돌아가요? 선생님?
일로,
일로 돌아가요. 자, 끝까지 나가는 볼을 보지 마시고요.
예.
얘만 보십시오. 얘만. 자, 차고 나서도 얘만 보시는 거예요. 자, 즉, 내 시선은 항상 이쪽에. 차고 나서 얘를 볼 필요가 없어요. 이제. 자, 볼게요. 자, 저만 보는 거예요, 저만. 네, 다시. 자, 선생님 지금 스윙을 이루시잖아요. 이루시는데 다리가 구부러져 있어요. 약간 구부러진단 말이에요. 그치?
예.
이렇게 되면 공을 시원하게 뻗어낼 수가 없어요. 내가 스윙을 이룰 때 툭 뻗어차는구나. 자, 이 구질을 보지 마시고요. 제 다리를 보십시오. 자, 이쪽으로 보실게요. 자, 거리를 잡으시고 내가 상체를 공쪽으로 향하되, 자, 다리로만 차는 거예요. 자, 다리로만 차도 공은 시원시원하게 뻗어나갈 수가 있어요. 예. 예. 자, 선생님, 거리 안 가까우세요? 제가 보기 가까운데, 거리, 지금. 네, 선생님이 지금 축이랑 공이랑 거리가 가까우세요. 자, 딱 다리 올려보시고, 다리 올려보시고, 네. 자, 선생님. 자, 지금, 자, 이 동작이 없어요. 선생님, 상체를 잡으시더라도 이런 동작 있죠?
예.
이런 동작.
예.
당겨주는 동작이 필요해요. 그래야 상체가 덜 돌아간단 말이에요. 내가 팔을 잡는 동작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공격을 할 때 내가 상체를 한쪽으로 쏠리지 않기 위해서 이 동작도 필요합니다.
자, 앞으로 당기는 동작. 그렇게 되면 상체가 이쪽으로 돌아가는 것을 한결 더 방지할 수 있어요. 자, 이 보폭을, 자, 선생님 지금 보폭을 보면은 어느 정도 걸려요? 이 정도? 정도죠? 약간 더 벌리십시오. 조금 더. 자, 너무 과하게 벌리시면 스윙을 이루기 힘드시니까, 자, 내가 지금 어깨 넓이 보폭에서 한 두 발짝 정도, 하나, 둘, 보폭을 좀 그려주시는데, 보폭의 위치는 2시 방향이에요. 선생님, 2시. 2시, 2시로 빼주셔야 돼요. 2시로. 자, 이 기준으로 2시에요. 자, 12시, 2시. 스톱. 자, 그러면 1시 방향이죠. 좀 더 빼십시오. 오케이. 그렇죠. 거기서 선생님이 힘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보폭을 그려보십시오. 보폭. 보폭이 짧으면 짧을수록 힘이 나지 않아요. 이 보폭을 좀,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자, 선생님. 방금 잘 치셨는데, 자, 힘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잖아요, 선생님. 그냥 뻣뻣하게 와서 보폭을 그린 힘을 맞춘단 말이에요. 자, 팔을 조금 쓰셔야죠, 팔을. 다리가 구부러진단 말이에요. 지금 자꾸 이런 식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와서 펴고 이렇게 구부러진단 말이에요. 마지막 동작에서. 요거는 선생님 어떻게 고치냐면, 자, 보십시오. 자, 상체를 같이 나가시면 안 돼요. 상체가 나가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상체가 안 나가야지만 상체가 내 축을 제대로 다 고정시켜 놓고 차셔야 뻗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아, 방금 좋았어요. 오케이. 자, 쭉. 오케이, 그렇지. 자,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자, 다리를 구부릴 때랑 흔들 때랑 보면은 동작이요. 시원시원해요. 다리를 쭉쭉 뻗어주세요. 이제 다리까지 펴면서 상체를 저쪽으로 바라봐주는 거예요. 상체를 끝까지 잡아볼게요. 네.
자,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그렇죠. 자, 왜 선생님? 자, 뭐가 있네. 자, 내가 디시를 잡아랬잖아요.
예.
잡으라고 했는데, 자, 선생님이 순간적으로 타격을 하기 전에 얘를 더 벌려버려요. 그러면 이 스윙 끌어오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면 끌고 오더라도 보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와서 떨어져요, 스윙이.
예.
보폭은 내가 힘을 낼 수 있는 정도의 보폭만 가지시는 거예요. 당연히 뭐 보폭을 길게 두면 힘을 그만큼 낼 수가 있겠죠. 근데 스윙이 부드럽지가 않단 말이에요. 보폭은 내가 힘을 낼 수 있는 정도의 보폭만 가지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보폭에서 하도 충분히 힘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렇지요. 이렇게 해주면.